오늘은 편도 일 차로 도로에서 추월하려는 너희들한테 내가 한마디 할게. 일단 원칙적으로 중앙선이 실선이면 추월 안 되는 거 알지? 추월하지 마. 그런데 가끔 지방에 가면 앞에 경운기가 가거나 트럭이 느리게 가서 뒤에 줄이 이렇게 쫙 밀려있는 경우들이 있어. 거기에 중앙선이 점선이야. 그러면 추월해도 괜찮아. 그런데 제발 추월을 하더라도 쭉 뻗은 일자도로에서 하자. 내가 얼마 전에 정선에 출장 갔다가 죽을 뻔했잖아. 커브길인데 일 톤 트럭이 덤프트럭을 추월해서 내 차로로 넘어왔다가 내 앞에서 아슬아슬하게 다시 자기 차로로 들어가더라. 와, 내가 이게 속도 안 줄였으면 나 한마디 촬영 더 이상 못함. 심지어 중앙선 실선이었다. 제발 추월할 때 정신 차리고 최대한 안전이 보장될 때 추월하자. 사고 나면 너네만 죽는 게 아니라 정차로에서 잘 가던 그런 차들도 다 죽는다고. 알겠어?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편도 일 차로에서 느리게 가는 차들도 문제야. 너희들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뒤에 차들이 이렇게 쫙 밀려있으면 제발 갓길에 잠깐 차를 대서 뒤에 밀린 차들 좀 보내고 가자. 알겠어? 알겠으면 구독해. 오늘은 급여 밀리고 파워 당당한 일부 대표들 너희들한테 내가 한마디 할게. 일단 급여 밀리면 난 대표 자격 없다고 생각한다. 물론 사업하다 보면 진짜 매일이 힘들고 그리고 돈줄이 꽉 막힐 때가 있어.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급여 밀리는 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대표들이 있는데 무엇보다 직원들 급여가 최우선이다. 첫째, 급여가 밀리면 절대 안 되고, 둘째, 급여가 밀릴 것 같으면 네 재산에서 먼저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혹 거래처에서 돈이 조금 늦게 들어와서 급여가 며칠 늦게 지급될 것 같으면 직원들한테 진심으로 양해를 구하고 허락을 맡아. 제발 급여 밀리는 걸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고. 급여가 밀리는 건 대표로서의 자격 부족이다. 알겠어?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육 년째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난 단 한 번도 급여를 밀린 적이 없다. 그게 내 자부심이고 자존심이다. 정액제라는 말을 오해하고 있는 너희들에게 내가 한마디 할게. 내가 지난주에 올린 본물 영상이 이제 화제가 돼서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그랬는데 정액제를 오해하고 있는 애들도 있더라. 하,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 새끼들. 이래서 국어교육도 한자 교육이 중요한 건데 말이야. 당구장에서 알바하고 있는 이제 아는 후배가 이야기해준 건데 그 당구장에 정액제가 있나 봐. 그래서 포켓볼 치러 온 이제 여학생들이 계산할 때 그냥 해드릴까요? 정액제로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그 여학생들이 표정 완전 구기면서 지금 성희롱 하시는 거냐고, 어, 신고해도 되냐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아주 가관이더라. 정할정, 이마에 액수할 때 액, 정해진 액수를 뜻하는 거야. 이 한심한 자식들아. 성인지 감수성이 높아지는 건 너무나 찬성. 그런데 말도 안 되는 트집은 잡지 말자. 정액제 당구장은 그럼 뭐 다 음란업소냐? 제발 정액제 아래 성희롱이네 그런 말도 안 되는 말 쓰지 말라고. 알겠어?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이런 걸 의도해서 음란하게 역으로 장난치는 놈들도 역겹다. 조심해.
엘리베이터에서 우리 개는 안 문다고 그냥 내려놓는 너희들에게 내가 한마디 할게. 난 강아지를 좋아해. 그런데 또 무서워해. 어릴 적에 물린 적이 있거든. 그래, 강아지들은 내가 무섭겠지. 그런데 나도 강아지가 무서울 때가 있어. 특히 엘리베이터 같은 이 협소한 공간에서는 더. 엘리베이터에 강아지가 딱 들어오면 나는 이제 구석으로 가. 그러면 그 강아지가 킁킁거리면서 나한테 와. 그때 주인이 하는 말, 우리 개는 안 물어요. 그러니까 네가 주인이니까 안 물지. 너희들 그거 엄청난 착각이다. 사람을 물지 않은 개는 있어도 사람을 물지 않는 개는 없다. 제발 너희들 개는 특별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서 사람을 절대 안 물 거라고 착각하지 말고 엘리베이터에 타면 좀 안고 타라. 알겠어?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덧붙여서 목줄 좀 꼭 해라. 무서워 죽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아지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너희들에게 내가 한마디 할게. 가끔 보면 막 자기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 너희들이 예쁘다고 생각해? 진짜? 너희들 혼자서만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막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도 인정해? 진짜? 그럼 공일공 구일육
아, 대표님 정신 차리세요.
너희들이 예쁘다고 생각되면 팔로우 해라. 야, 내가 좀 주책이었지. 아씨, 요새 좀 외로워서. 아씨.
이해는 하는데 대표님으로서 채통은 좀 지켜주세요.
음. 그래. 내가 진짜 네 앞에서 좀 그랬다. 나 바람 좀 쐬고 올게.
자기가 예쁘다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구공.
일로와, 너 씨 뒤졌다. 비듬 많은 너희들한테 한마디 할게. 말끔하게 차려입었는데 머리에 하얗게 눈이 내려있고, 검정색 티셔츠를 입었는데 어깨에 하얗게 눈이 내려와 있고, 고개를 돌리는데 머리에서 하얀 눈이 내려와 그런 애들 있지? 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새치가 많아서 염색을 자주 하다 보니까 두피가 상해서 각질이 많이 일어나더라고. 그런데 진짜 기본적인 것을 망각하고 있더라. 난 이걸 하고 나서 비듬이 아예 사라졌어. 그래, 좋은 샴푸도 스케일링도 뭐 좋은 트리트먼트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기본은 드라이, 즉 머리 말리기다. 귀찮다고 밤에 머리에 말리지 않고 그냥 자는 그 습관이 비듬을 키우더라고. 나도 머리를 새벽에 들어와도 말리고 자고 그렇게 하니까 그 이후부터 비듬이 아예 사라졌어. 비듬 때문에 고민이면, 그리고 본인이 머리 말리는 습관이 없다면 일단 돈부터 쓰려고 하지 말고 머리부터 말려보자. 알겠지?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대표님, 어깨에 비듬이 좀.
음. 아, 이거 디자인이야.
맞춤법 뇌쇄와 세뇌 헷갈려하는 너희들한테 한마디 할게. 나도 되게 헷갈리는 거였어. 뇌쇄는 아름다움에 애가 타다라는 뜻이고, 세뇌는 특정 사상이나 주의를 뇌 속에 주입시키는 걸 이제 의미해. 그런데 이걸 어떻게 헷갈려 하냐면 의미적인 것보다는 뇌쇄, 쇠뇌, 뇌쇄, 세뇌 이런 식으로 없는 말로 헷갈려 하는 것 같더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뇌는 다 틀린 말이야. 뇌쇄는 이렇게 외워. 쇠가 살인할 때 살과 같은 한자거든. 뇌가 죽어서 그녀밖에 모르는 좀비가 된 거야. 그리고 세뇌는 이렇게 외워. 새가 씻을 새거든. 뇌를 깨끗이 씻어서 새로운 사상이 들어온 거야. 안 외워지면 어떤 방법을 써서든 외우자. 그리고 용법으로 구분할 수도 있어. 뇌쇄는 주로 접미사 적하고 같이 많이 사용돼. 뇌쇄적인 눈빛. 반면에 세뇌는 시키다, 되다 등 동사 어미랑 같이 많이 붙여서 사용돼. 세뇌시키다, 세뇌되다. 기억해둬. 알겠지? 알겠으면 구독해.
A few moments later.
다음번에는 기침이랑 재채기도 해주세요.
어, 기침과 재채기. 오케이.